기업과 청년 모두가 전문성을 청년 채용의 핵심 기준으로 꼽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입사 전 일경험이 실제 업무 적응과 성과에 도움이 된다는 데에서도 공감대가 형성됐습니다. 고용노동부와 한국고용정보원은 십팔 일 이천이십오 년 기업 채용 동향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매출액 상위 오백 대 기업 가운데 삼백구십육 곳의 인사 담당자와 전국 재직 청년 삼천구십삼 명을 대상으로 기업과 청년이 바라보는 채용 인식 차이를 살펴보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응답 기업의 절반 이상인 오십이 점 팔 퍼센트가 청년 채용 시 가장 중시하는 요소로 전문성을 꼽았습니다. 이를 평가하기 위한 세부 기준으로는 전공, 인턴 등 일경험, 직무 관련 교육훈련 등이 꼽혔습니다. 기업들이 학력이나 스펙보다 실무 역량을 중심으로 채용 기준을 세우고 있는 셈입니다. 청년들도 비슷한 인식을 보였습니다. 현 직장 입사에 도움이 된 요소로 전공, 직무 관련 자격증, 인턴 경험이 뒤를 이었습니다. 기업과 청년 모두 전문성이 곧 경쟁력이라는 판단을 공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업의 팔십오 점 사 퍼센트는 지원자의 일경험이 입사 후 조직 적응에 도움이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일경험 평가 기준으로는 채용 직무와의 관련성과 경험 중 성과가 가장 많았습니다. 청년 응답자 중에서도 팔십 점 이 퍼센트가 입사 전 일경험이 실제 직무 수행에 도움이 됐다고 답했습니다. 기업은 청년 일경험 확대를 위해 참여기업 발굴 및 지원 강화, 프로그램 질 관리 등을 주요 과제로 꼽았습니다. 반면 청년들은 일경험 기회 확충과 프로그램 다양성 확보 등 질적 양적 개선을 함께 요구했습니다. 직무 관련 교육훈련 프로그램을 직접 운영하는 기업은 아흔여섯 개사로 주로 정보통신업 등 기술집약 업종에 집중됐습니다. 이들 기업의 팔십삼 점 삼 퍼센트는 교육 이수자에게 채용 연계 등 취업 혜택을 제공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동부는 미래내일 일경험 사업 등을 통해 청년들에게 현장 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여 청년들은 직무 역량 향상 효과를 체감하고 기업 역시 우수 인재 확보 경로로 적극 활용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노동부 관계자는 청년 수요에 맞춘 다양한 일경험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참여 기업의 업종 저변을 넓혀 프로그램 품질을 지속 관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